잘 갔다 올게요.
어, 파이팅하고.
미쳤다.
언니 고생했어. 어, 온다 온다 온다.
어떡해.
어, 온다.
아, 이거 무조건 이내 있어야 되거든. 쟤네 못 채가. 큰일 났다.
아니면 지나가면
근데 이 사람들은 기록 내서 먹지도 않을 것 같아.
아예 가끔 한두 명씩 채가더라고. 아, 어떡해. 화이팅 화이팅! 화이팅 화이팅! 할 수 있다!
노래 소리.
화이팅! 할 수 있다! 아, 좀 들어와 주세요. 살짝만. 화이팅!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스톤 화이팅! 스톤 화이팅! 어, 스톤 스톤.
아, 스톤 러닝?
응. 오! 은퇴 화이팅! 은퇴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이거 바꿨어. 할 수 있다! 화이팅! 화이팅! 할 수 있다! 화이팅! 할 수 있다! 아, 이거 너무 가까이 있나? 화이팅! 할 수 있다! 이제 막 온다. 화이팅! 화이팅! 어떡해. 와. 어떡해. 거봐, 일로 가야겠지. 화이팅! 아, 나 울어.
준비하세요.
할 수 있다! 안 돼. 어, 그래, 가. 그냥 가.
물이랑 콜라 있습니다. 물이랑 콜라.
그거 비켜줘, 비켜줘, 비켜줘. 할 수 있다! 해야, 나 화이팅!
할 수 있다. 어, 나 울어. 여기. 어, 힘내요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이겨내. 화이팅! 화이팅! 할 수 있다! 부산 화이팅! 할 수 있다! 이천시 화이팅!
화이팅!
앤디 어딨어? 화이팅! 물 드세요! 물 드세요! 물 드세요! 물 드세요! 화이팅! 아! 화이팅 하세요! 할 수 있다! 이겨내! 그래도 해야지! 어떡해! 이겨내! 와!
먹어 먹어.
화이팅! 화이팅! 여보.
화이팅! 시계 시계 시계.
어딨어? 어딨어?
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
샤머. 샤머도.
감사합니다.
어, 화이팅! 럭크다! 화이팅! 화이팅! 아니 안 되나 보다. 화이팅! 화이팅! 이겨내! 이겨내! 화이팅! 우! 가자! 화이팅! <laughs> 한영 오빠 신나는데? 와! 가자! 주연아 화이팅해! <laughs> 그래도 어떻게 해야지!
반가워서.
와, 안녕하세요. 여기 있어요, 두 분? 잠깐만요. 화이팅!
감사합니다.
아, 화이팅 하세요. 화이팅! 화이팅 하세요! 와, 언니 고생했어. 일단 물이랑 물 그거랑 잠깐만.
괜찮아?
괜찮아. 근데 갈 수 있겠어?
다섯 시간 넘을 것 같으면 멈추고.
갈 수 있겠어?
아, 발목도
뒤돌아봐요. 내 허리도.
진짜 이 샤인머스켓 뭐라고.
어.
RUNIS 최고. 감사합니다.
언니 잠깐만.
화이팅! 화이팅!
언니. 언니 박카스 있다.
고마워. 너무 고생 많다.
언니 힘내요. 아, 나 콜라 줘야 되는데. 화이팅! 네. <laughs> 아, 화이팅! 이고지고. 이거지고. 안녕. <laughs> 이거 주고 끝났다. 안녕. 어떡해. 와, 충격이야. 우리 이때까지 너무 고생했다.
앤디 화이팅! 앤디 화이팅! 화이팅! 태경 화이팅! 화이팅 태경!
화이팅 화이팅!
뭘, 뭘. 박수영 화이팅!
화이팅 화이팅! 화이팅!
장명 화이팅! 그나 화이팅! 화이팅! 앞에 있어, 앞에 팔 수 있어.